민또야, 여기 어디야? 오늘 설마 무서운 게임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
으흠, 생각보다 무서운 게임이니까 아주 조심해야 돼, 경또야.
어, 여기 뒤에 눈 같은 게 떨어지는데 이게 뭐야?
여기 밑에 무서운 괴물들이 살고 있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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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탈출하려면 이쪽으로 내려가는 수밖에 없어.
난 안 가겠어.
여기 탈출하는 공간이 없어, 경또야.
<laughs> 안 돼.
<laughs> 레벨 일이라고 돼 있는데 모르겠다.
아!
가자!
어?
어? 뭐지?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이쪽이 탈출구인가봐.
어, 이쪽으로 가자.
뭐야, 별거 없잖아. 아 참, 괴물 나온다 그래서 쫄았는데.
아참.
어, 뭐야? 어?
아!
잠깐, 내가 잘못 봤나봐. 뭐였지 방금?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눈이다.
아, 어, 어, 눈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그래. 빨리 탈출하자.
어.
오, 어푸 어푸. 수영은 자신 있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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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깐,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어?
숨을 깊이 쉬면서 전략에 대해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피해야 할까요?
숨을 깊이 쉬면서.
<gasps>
푹.
나 숨 안 쉬고 있다.
아!
아! <laughs> 아, 나 한 대 맞았어. 아파.
괴물이 쫓아와요.
눈괴물이야. 눈사탕처럼 생겼는데 우리를 때렸어. 자, 이쪽은 새로운 위협을 느낍니다. 준비됐나요? 에너지가 아직도 있다고요?
네, 에너지 많습니다.
그럼 격도가 먼저 가는 걸로 하죠.
이쪽으로.
어, 갑자기 또 눈괴물.
어이?
어, 뭐야?
이 눈은 첫눈보다 빠르지만 점프할 수 없어요.
아, 점프를 못한다고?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오게 한 다음에 <laughs> 어, 아, 나 큰일 났다.
어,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격도야, 유인해줘.
어, 이쪽으로?
어, 어, 뭐야? 어, 안 돼! 아! <laughs> 아! 아! 어, 어, 어.
<laughs>
잠깐, 점프. 뭐야, 이거? 어, 어, 아, 가자, 경또야. 어.
이거 쉽다.
어, 이거는 또 뭐야? 그의 뒤를 이을 만큼 빠르지 않다면 왼쪽에 있는 참호 중 하나를 사용하고 눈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저기 참호로 숨으라고? 잠깐. 아, 눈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던 거였구나, 레이저로.
어.
지금인가? 아, 빨리 빨리 빨리. 으악!
안 돼!
아, <laughs> 너무 아프다. 갑자기 눈이 나와서 레이저로 공격하고 가는데? 오. 자, 이템이야! 오, 너무 무섭다.
빠르게 가야 돼요.
자, 또 레이저 쏜 다음에 사라지면 빨리! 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앞에 하얀 연기 보여?
어, 저쪽으로.
어!
자, 가자!
과연, 과연. 아, 레벨 이.
레벨 투.
보스가 있대. 플러스 보스? 어, 뭐야.
어, 레벨 투다.
레벨 이. 자, 갑니다.
차차차차차차.
어차차차차. 어, 뭐야. 구, 뭐야, 여기 밑으로 내려가라는 데가, 어, 눈사탕 괴물.
뭐야?
이쪽이 아니야. 이쪽인가 봐. 어, 여기도 아니야.
아, 이렇게 숨는 건가?
어, 아니야. 아, 눈괴물이 계속 쫓아온다. 잉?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아, 경또야, 기다리면 된다. 기다리면.
아, 기다려?
어, 기, 어, 이쪽이야, 이쪽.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잠깐, 탈출구 어디야? 아, 저쪽이 탈출구인데. 아, 아, 아. <laughs> 벽 쪽으로 뛰어야 돼, 벽.
벽, 벽을 자세히 잘 보자.
자, 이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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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탈출구. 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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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다, 여기다! <laughs>
<laughs> 휴.
어?
와, 눈괴물 진짜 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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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으.
여기 점프맵 있어.
어, 어, 무서워. 어,
위로 올라와야 돼, 민또야.
알겠어. 어. 와, 눈괴물 진짜 크다.
어, 이때, 이때, 이때.
어, 잠깐, 이, 이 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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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또야. <laughs> 이쪽이야.
아차차.
휴. 와, 저 무서운 눈들이 꿈에 나올까봐 무섭다.
<laughs>
자, 여기는 이쪽이네요.
계단을 타고.
자, 이 괴물은 이 눈은 점프를 못한다 그랬어.
아!
이쪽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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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도 위에 뭐야, 갑자기 뭐 흔들리는데 이런 거? 뭐지 이런 거?
어?
끝까지. 어, 아우, <laughs> 어, 조심해야 돼.
이건 쉽다.
어, 조심, 조심. 좋아. 자, 위로 또, 어, 옆으로 가라고? 아래에 있을 때 큰 눈이 보이지 않아요. 그가 없어지면 나타나세요.
네.
자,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키보드 치는 것 같은데? 아!
아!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얼라리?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지?
그냥 랜덤인가? 나 왔는데.
어, 나도, 나도 빨리 가자, 가자. 휴.
됐다.
오, 무서웠다.
어! 레벨 쓰리!
어, 벌써 레벨 쓰리. 자, 레벨 쓰리 또 점프.
갑시다.
꽃 위를 걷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결과에 직면하게 될 거예요.
어, 꽃 위를 걷지 말라고요?
응, 살짝만 걸어볼까요? 살짝.
아.
어, 아, 잉? 아! <laughs> 아, 꽃을 사랑하는 눈인가봐. 그래가지고 꽃을 밟으면 안 된대.
<laughs> 죄송해요. 저희 지나가기만 할게요.
죄송합니다. 꽃 안 밟을게요. 여기는 자연을 사랑하는 눈이에요.
착한 눈들인가봐.
그러니까 어우, 어, 잠깐, 어, <laughs> 어, 무서웠다.
어, 이쪽으로.
점프.
자, 새로운 눈인가? 어, 아니네. 헉!
어?
밑에 검은색 눈이 있어.
어, 무섭다.
어, 잠깐, 어, 공격한다. 조심해. 가자. 아, 네, 아!
아! <laughs>
<laughs> 저기 빨간색 눈이 날 밀어내 막. 아, 이거 조심해야겠다. 와, 검은색 눈은 진짜 무섭고 아프다, 아파. 자, 저 왔어요.
자, 이쪽으로 갑시다.
어, 잠깐, 이거 뭐야? 하얀 눈을 피하고 마지막 눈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데 적합한 시간을 찾으세요.
음.
어어어어어.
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저기 뭐야? 느낌표 이거 뭐지? 불안한데? 어, 네. 아, 아, 이래서 느낌표가 있었구나. 경또가 유인하면 저는 옆으로. 아. <laughs> 경또야, 조심해. 여기선 안 돼. 어, 어. 나도 갈걸. 안 돼! 자, 이 틈이야. 약간의 시간이 있지만 좋았어.
어, 이거 어렵다.
어, 나는 사 단계 왔거든. 기다릴게.
빈트야!
어, 뭐야. 경또 목소리가 들렸는데. 어, 경또야 왔구나.
어, 레벨 사네.
자, 레벨 사 이제 갑니다.
네?
아직 레벨 삼까지는 꽤 시시했어요. 저거 뭐야?
여기는 뭐 있을까?
저기 뭐 레이저를, <laughs> 레이저를 뽑는 눈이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빨리 가자. 와, 어, 이거 한 대, 한 대만 살짝 스쳐도 바로 쓰러지는 그건가 봐, 함정.
아! 네.
이거는 진짜 어렵습니다. 여기 레이저를 다 피해야 돼. 눈이 여섯 개야.
어.
잠깐, 이거 어떻게 피해? 어, 잠깐, 아, 야, 야, 야. 아, 어, 아, 아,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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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왔다.
이거 어떻게 피해?
근데 피할 수가 없어. <laughs> 어, 위에 눈 조심하세요.
어쩌저쩌.
점프, 점프.
점프하고.
어, 이거 빨리, <laughs> 빨리 나와라.
카트!
카트.
저 먼저 갈게요.
안 돼, 걸어가면 안 된다고 여기 X라고 써져 있어.
저 먼저 카트를 탈게요.
어, 같이 타요. 저기 보니까 같이 탔는데? 잠깐, 카트를, 아, 왔다. 자, 갑니다. 어, 괴물이 있으니까 빨리 가야겠다.
고고!
고고. 요, 무슨 관람열차 타는 기분이네.
아!
어, 됐다. 사 단계부터 어려워지기 시작했어.
가자, 친구야.
가자, 친구야. 같이 가자. 어, 어짜짜.
오?
어, 여기는,
눈이 엄청 많아.
어, 이런 거는 쉽지.
점프만 하면 되는데?
아! 근데 눈이 진짜 많긴 많다.
<laughs> 눈이 엄청 많아요.
뭐 이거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어, 어, 됐다. 어. 여기도 카트를 또 타는 게 있나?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경또야? 아, 여기도 카트 타야 되는구나. 눈을 마주치지 않고 카트에 오르기 딱 맞는 순간을 찾으세요.
어, 나왔다.
아, 이렇게 하면은 타지죠. 아, 이렇게. 어, 잠깐, 눈! 눈이 우리를 공격했어.
오, 눈이 어디서 나타나는 거지?
갑자기 여기서 나타났는데? 자, 빨리, 빨리, 빨리. 어, 내려. 어, 여기 눈이 잠깐 나타났거든? 오, 봐봐. 저 눈을 마주치면 안 된다는 거지?
어.
가자, 가자. 빨리, 빨리 가주세요. 어, 아, 나 숨어 있어야 돼. 또 눈이 나타난다, 이제. 어, 이 틈이다.
오!
자, 아, 어서, 어서. <laughs> 출발해! 오.
다행이다.
아, 너무 무서웠어.
헉? 오 단계에서 누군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당신과 함께 도전할 몇몇 사람들을 불러올게요.
오.
헉!
자, 그럼 여기를, 아, 이렇게 플레이어를 기다려야 되는구나.
오.
아니야, 시간이 지나면 그냥 자동적으로 가지나봐.
무서운데.
오 단계부터 얼마나 무서우면 이럴까. 어휴. 레벨 오.
레벨 오 단계야.
계단을 올라가면 미사일을 피해 백이십 초 동안 생존할 수 있어요. 오케이.
음.
오, 눈괴물이다.
뭐야, 악마 눈 괴물인가?
이름이 간마이야, 간마이.
간마이 괴물.
이러면 안 되는데 이름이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laughs> 자, 눈알 괴물을 상대해 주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어어, 이거 움직이는데 막?
오!
오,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얘 체력이 달고 있어.
아, 이렇게 그냥 살아남는 건가 봐.
아, 아이 뭐 이 정도야 쉽죠. 어, 어, 미사일!
어!
미사일이 생각보다 빠르다. 오! <laughs> 와, 무슨 유도탄인 줄 알았어. 미사일이 막 움직여.
<laughs>
경또야, 기분 탓인가 봐. 미사일이 왜 이렇게 점점 빨라지고 있는 것 같지?
더 빨라지고 있어.
와! 어, 어, 알았어.
어, 조심해, 조심해.
자, 이제 간마이의 체력이 얼마 안 남았어.
마지막, 어?
어, 잡았다. 자, 어, 뭐야, 보물.
어!
어, 사라졌다.
포탈.
포탈이 열렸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눈 괴물을 물리치고 포탈을 탔지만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와 버렸어요.
안 돼. 눈 괴물들이 무-, 너무 무서웠어.
다양한 레벨이 있으니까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와가지고 눈 괴물을 물리쳐보세요.
그럼 뜨리분들 안녕.
안녕.